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
지금 갈게.
알겠어.
예.
작전 수행 중.
준비.
작전 수행 중.
소인이 지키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오물을 소독합니다.
존명.
예. 예.
분부만 하시지요.
다들 응원해줘. <laughs> Thank you.
존명.
알겠습니다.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그 생채가 좋냐 튀김이.
존명.
분부만 하시지요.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지금 갈게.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예. 예.
양호. 알겠습니다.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어.
예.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다들 응원해줘.
작전 수행 중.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식칼 다 달아놨.
존명. 알겠어.
언제든 괜찮습니다. 등 뒤는 맡겨주십시오. 작전 수행 중.
알겠습니다.
준비.
알겠습니다.
소인이 지키겠어.
양호.
작전 수행 중.
이대로 사라져.
예!
알겠습니다.
다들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알겠어.
알겠습니다.
예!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네 생체가 좋냐 튀김이.
지금이요! 지금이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예!
준비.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지금 갈게.
양호.
기꺼이.
뭘 기대하는 거지?
지금이요!
예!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이제부터
기꺼이.
다들 응원해줘. 지금 갈게.
알겠습니다.
지금 갈게.
식칼 다 달아놔.
알겠습니다. 분부만 하시지요. 오물은 소독합니다.
알겠어.
지금 갈게.
언제든 괜찮습니다.
양호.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예! 예! 지금 갈게.
지금이요!
예!
알겠습니다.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조명.
알겠습니다. 그 생채가 좋냐 튀김이.
조명.
언제든 괜찮습니다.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알겠소.
양호.
준비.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기꺼이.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소. 준비. 지금이야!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예, 예.
기꺼이.
이제부터 샷.
지금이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갈게.
식칼 다 갈아놔.
조명. 알겠소. 나를 따르라.
작전 수행 중.
소인이 지키겠소.
분부만 하시지요. 대청소 시간입니다.
알겠소.
예. 지금 갈게.
작전 수행 중.
알겠습니다.
양호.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라.
예.
지금이요!
지금 갈게. 지금 갈게. 다들 응원해줘. 예, 예. 다들 응원해줘.
지금이요!
지금 갈게.
알겠습니다. 니 그러다 큰 코 다친다잉.
조명.
알겠습니다. 그 생채가 좋냐? 사라져라!